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소개하는 남자 부소남 부동산TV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단양군 대강면에 있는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해 드리는 매물은 충북의 관광 1번지 단양군 대강면 개평리에 있는 아름다운 기암과 맑은 계곡물이 어우러진 단양 팔경 중 한 곳인 사인암과 약 300m 거리에 있는 토지로 펜션이나 캠핑장을 운영하실 곳을 찾고 계시다면 풍부한 관광 자원과 매력적인 자연 환경으로 방문객들이 끊임없이 찾고 있는 장소에 있는 우리 토지가 펜션이나 캠핑장 부지로는 최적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A, B, C 3개 필지로 분할되어 있어서 펜션 부지나 캠핑장 등에 필요한 용도에 맞춰서 한 개 필지씩 분할 매수하시거나 토지 전체를 일괄 매수하실 수가 있는 매물인데요. 우리 토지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토지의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며 세 필지 중 A 필지의 토지 면적은 2529제곱미터 약 765평이고 B 필지의 토지 면적은 3015제곱미터 약 912평이며 C 필지의 면적은 2721제곱미터 약 823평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가 있는 곳은 개평리의 구도심을 벗어나 새로운 펜션 단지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으로 2차선 도로와는 약 120m 떨어져 있어 접근성이 좋으면서도 조용한 주변 환경 또한 여행과 휴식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는 곳인데요. 오늘 영상과 함께 현장을 돌아보시고 이번 기회에 계획하고 계신 프로젝트를 꼭 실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검정 비닐 멀칭이 씌워져 있는 곳이 우리 토지 3개 필지 중 C필지로 A필지와 B필지보다 살짝 높은 단차를 이루고 있으며 면적은 약 823평이고 토지의 방위는 남동향으로 하루 종일 볕이 잘 드는 평탄한 지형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밭갈이가 이루어지지 않고 녹색으로 보이는 이곳이 A필지인데요. 도로 높이만큼 성토가 되어 있고 이웃 토지와의 배수로 설치가 잘 되어 있으며 진입로를 기준으로 약 765평의 A필지와 약 912평의 B필지의 대략적인 경계 또한 육안으로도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토지는 세 필지 중 어느 필지를 매수하셔도 남향이나 남동향으로 건축하기 좋은 방위와 토질 또한 물빠짐이 좋은 사양토며 도로와의 단차가 없어서 추가적인 성토 작업이 필요 없는 평탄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단양하면 무척 먼 곳처럼 느껴질 수 있으시겠지만 서울에서 단 2시간 거리며 중앙고속도로 단양 IC에서 우리 토지까지는 약 6km 거리로 교통 접근성이 뛰어나며 소백산 줄기인 싸리재에서 발원한 맑고 깨끗한 계곡물이 흘러서 여름철 피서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남조천까지 단 10m 거리에 있고 자연 그대로의 풍경을 자랑하는 단양 팔경 중 하나인 사인암과도 가까워 경치와 환경 모두 최상의 이치로 펜션이나 캠핑장을 운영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관광과 힐링의 장소로 손색이 없는 단양군 개평리에 있는 캠핑장이나 펜션 부지로 딱 알맞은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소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토지 매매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2529제곱미터 약 765평인 A토지 매매 가격은 5억 3,550만원이고 토지 면적 3015제곱미터 약 912평인 B토지 매매 가격은 6억 3,840만원이며 토지 면적 2721제곱미터 약 823평인 C토지 매매 가격은 8억 2,300만원이 되겠습니다. 캠핑장이나 펜션 창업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꼭 이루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시거나 현장 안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세요. 또한 부동산 매도를 계획하고 계시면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며 광고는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연락해 주세요. 우리 토지 매물 상세 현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소남 부동산TV 김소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